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쳐볼 종목은 국내 공작 기계 시장의 자부심 화천기계죠. 얘는 대선 테마주로 많이 우리가 알고 있는데요. 최근 시장에서 화천기계는 현금이 가득 찬 금고와 같다라는 말이 돌고 있어요. 그만큼 자산 가치가 뛰어나지만 오랫동안 저평가를 받아왔던 뜻이죠. 하지만 2026년 지금 이 금고의 비밀번호가 풀리고 있습니다. 단순한 기계 제조사를 넘어 자동차 핵심 부품과 고부가가치 에너지 장비까지 화천기계가 준비한 반전카드는 무엇일까요? 오늘 영상에서 핵심 요약을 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자, 화천기계는 50년간 1975년 설립됐어요. 50년간 대한민국 제조업의 뿌리 역할을 해온 기업입니다. 주력 사업은 금속을 깎죠. 이렇게 깎아요. 깎는 거예요. 금속, 자, 동그라미로 금속을 깎고, 그쵸? 다듬는 공작기계 제조예요. 관계사인 화천기공으로부터 CNC 공작기계를 공급받아 국내에 판매하고 있죠. 하지만 이 회사의 진짜 알짜배기 사업은 따로 있어요. 뭐다? 자동차 엔진용 실린더 블럭입니다. 자동차 엔진용 실린더 블럭 가공이에요. 2001년부터 현대차와 기아의 핵심 부품을 납품하며 독보적인 정밀 가공 기술력을 인정받았죠. 또한 서초동 사업과 광주공장 등 보유한 부동산 가치만 해도 수천억 원대에 달해서 시가총액이 보유자산 가치보다 낮은 대표적인 deep value 종목으로 꼽힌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지금 화천기계를 가장 주가를 움직이는 가장 큰 이슈는 뭐냐면 사업구조의 대변환과 저평가 해소입니다. 자, 2026년은 가치회복 원년입니다. 첫째, 기존 내연기관, 그쵸? 기존 내연기관 중심에서 그러나 대형 풍력 가속기예요. 그리고 방산용 고정밀 기계로 포트폴리오를 빠르게 확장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특히 에너지 전환 시대에 맞춰 대형 샤프트 가공기 등 고부가가치 신제품 매출이 가시화되고 있다는 점이 중장기적인 구조 변화의 핵심이고요. 둘째, 2026년은 뭐다? 경영권 승계와 지배구조 개편이 주주환원 정책 확대로 이어지는 원년으로 평가받고 있어요. 최근 시장의 value up 열풍과 맞물려 회사가 보유한 막대한 부동산과 자회사 지분 가치가 재조명받고 있죠. 과거 정치 테마주로 묶여 변동성을 보였던 것과 달리 이제는 실적과 자산 가치라는 본질적인 체력에 시장이 반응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들. 그러면 자, 화천기계의 경쟁력은 무엇일까요? 화천기계에 숨겨진 가치의 폭발적 성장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자, 먼저 압도적인 자산가치, 두 번째 고부가가치 신사업, 세 번째 글로벌 수주 탄력입니다. 정밀 주조와 대형물 주조는 단순히 기계만 있다고 할 수 있는 분야가 아닙니다. 수십 년간 쌓인 데이터와 노하우가 필수적이죠. 화천기계는 사실상 무부채에 가까운 경영을 유지하며 수익성이 개선되는 turnaround 국면에 진입을 했어요. 또한 경쟁사인 DN솔루션즈의 상장 이슈는 업계 전체의 몸값을 올리는 피어 그룹 재평가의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내수시장의 부진을 해외 수주 17% 증가라는 성과를 돌파하고 있는 점도 강점이 화천기계의 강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남들이 못하는 대형물을 가장 정밀하게 깎는 기업. 그렇죠? 이것이 화천기계가 가진 독보적인 시장 내 위치입니다. 이제 차트적으로 분석을 해보면, 자, 이제 월봉부터 보도록 합시다. 월봉부터 보면, 자, 그렇죠?
대선 때마다 올랐던 종목인데 지금 이 종목은 여기가 제일 중요해요. 1차적으로 6,250원을 주봉해 뒀습니다. 자, 6,250원을 주봉해 뒀고요. 우리 이제 장대 양봉을 기준이 되는 봉으로 잡아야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여기서부터 이게 하나의 봉이죠. 그러면 고점이 됐고 저점, 절반, 또 여기에 절반까지 그러죠. 그래서 보통 제가 번호를 붙이면 1번, 이렇게 1번, 2번, 3번이라고 하는데 2번과 3번이 굉장히 잘 지지가 돼야 되는 게 중요해요. 그러면 5,600원, 5,200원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면 5,650원, 5,200원, 5,650원, 5,200원을 이렇게 그어놓고 보면 오늘 종가는 그쵸? 5,650원을 좀 지지를 해줘야 되고 얘가 하락을 하더라도 제가 볼 때는 5,200원까지만 잘 버텨주면 크게 문제는 없고 지금 조정이 돼도 괜찮은 이유가 뭐냐면 이 검정선이 뭐냐면 신용잔고래요. 뭐라고요? 신용잔고율인데 얘가 지금 너무 높죠. 얘가 좀 내려가면서 조정했다 다시 올라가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조금 조정도 괜찮은 구간 같아요. 예, 흐름 자체도 그렇고 조정의 흐름이 나와도 크게 문제는 없을 종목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오늘 제가 보기엔 만약 여기를 지지해준다면 제일 좋고 더 하락을 해도 이 5,200원까지 그러면서 자 신용잔고율만 내려가 준다면 크게 문제 없어. 그래서 여러분들 이 화천기계 관련해서 종목 상담 필요하신 분들 언제든지 아래에 있는 번호로 종목이라고 남겨주시고요. 자, 여러분들께 제가 종목 하나 공유해드려요. 현대차가 키우는 로봇 현재가 6만원인데 20만원까지 간다고 합니다. 이 종목에 대한 설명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이 영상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중간에 끄시면 정말 후회하실 수 있어요. 지금 이 종목 현재 주가 6만원대입니다. 하지만 20만원까지 갈 수 있는 구조가 이미 만들어졌어요. 이거는 테마주도 아니고 급등주도 아닙니다. 여러분들 차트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눌림, 개미털기, 조용한 매집, 돌파. 급등 지전에만 나오는 그 패턴이 완성 단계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오늘 종목명은 여러분들 맨 마지막에 공개해드릴 건데 왜 3배가 가능한지 제가 여러분들 구조적으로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자, 힌트는 이거예요. 현대차가 키우는 로봇주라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서 중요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왜 현대차는 지금 로봇에 올인하고 있을까요, 여러분들? 자, 단순 자동화, 미래 먹거리 아닙니다. 현대차가 노리는 건 뭐냐? 여러분들 현대차가 노리는 건 뭐냐면 사람을 대신하는 뭐다? 이동형 지능체예요, 여러분들. 스스로 보고 스스로 판단하고 스스로 움직이는 자, 즉 로봇의 자율주행 두뇌를 지금 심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 과정에서 현대차 혼자 모든 걸 다 만들 수 있을까요? 불가능하죠. 그래서 부품, 소프트웨어, AI 기술을 가진 국내 기업들이 조용히 움직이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세 가지 키워드를 먼저 드릴게요. 첫 번째, 눈입니다. 첫 번째는 눈.
두 번째는 뼈. 가볍고 단단해 오래 갈 수 있죠. 마지막은 뇌입니다. 이게 완성되면 판이 완전히 달라져요. 이 세 가지를 모두 갖춘 기업, 이미 수급이 먼저 반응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자, 첫 번째 퍼즐은 뭐다? 로봇의 눈입니다. 자, 이 분야의 특징은 딱 하나죠. 한 번 채택되면 바꾸잖아요. 그래서 기관과 외국인은 항상 이쪽을 먼저 담습니다. 차트 보시면 제가 공통점이 있다 말씀드렸잖아요. 거래량이 죽지 않았습니다. 이건 이미 판이 짜였다는 신호예요, 여러분들. 자, 두 번째는 로봇의 뼈대입니다. 무거우면 아무리 좋아도 오래 못 가죠. 그래서 지금 시장이 주목하는 것보다 경량화 기술입니다. 가볍고 단단해야 대장이 된다는 거예요. 최근 한번 크게 움직이고 조용히 눌려있는 이 종목이죠. 이게 바로 다음 파동의 전형적인 모습이에요. 지금 이렇게 눌려있는 모습이에요. 이렇게 눌려있는 모습입니다. 자, 마지막 퍼즐이죠. 로봇의 뇌입니다. 수십 대, 수백 대 로봇이, 그쵸, 서로 부딪히지 않고 스스로 판단하게 만드는 기술입니다. 이 영역에서 외국인이 가장 먼저 움직입니다. 왜냐고요? 이게 완성되면 공장이 아니라 도시가 확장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 자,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종목명은 아래에 있는 번호로 종목 아니면 기회 이렇게 남겨주세요. 기회가 좋겠죠. 아래에 있는 번호로 기회 두 글자 남겨주세요. 힌트는 충분하죠. 현대차의 로봇 전략, 눈, 뼈, 뇌, 수급이 먼저 움직이는 구조. 주식시장에서 진짜 기회는 뭐다? 조용할 때 오죠. 6만 원이 20만 원이 되는 과정 항상 이랬습니다. 여러분들 기억을 하시고 종목 궁금하신 분들 아래에 있는 번호로 기회라고 남겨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